네, 이번 주는 날씨가 아주 화창한 한 주였습니다. 그 날씨가 화창한 반면에 날씨가 굉장히 그 건조한 기후가 함께한 한 주였는데요. 어, 이럴 때일수록 아이들이 이제 그 피부, 그 skin problem이 있다든지 아니면은 그 마른 기침을 통해서 아이들의 이제 그 건강에 어, 이상 신호가 있는 경우가 종종 있어서 아이들이 이제 그 세정 후에 이제 로션을 바르게 한다든지 그 립밤을 칠하게 한다든지 그다음에 이제 샤워한 후에 이제 뭐 충분하게 어 물기를 닦고 그다음에 잠자리에 들 수 있도록 그렇게 교육을 하고 한 한 주였고요. 어, 감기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이제 그 기온 변화가 지금 상당히 심하기 때문에 아울러서 보온에 신경을 쓸 수 있도록 한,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. 어, 이제 다음 주에는 저희가 그 스피치 컨테스트를 이제 실시를 합니다. 그래서 이번 주에는 이제 그 월요일부터 어, 원고가 완고가 완성이 돼서 아이들의 이제 표현력을 이제 많이 증대시키는 쪽으로 선생님들과 함께 한, 아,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.